제가 편집 하나씩 다 알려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제가 간단한 빌드 하나 알려드릴게요. 빌드.
오케이, 빌드가 있네요.
이거거든요.
오, 뭐야, 이거.
이렇게 하면 상대보다 빠르게 고지대를 선점할 수 있고 쏠 수 있어요.
네, 빠르게 선점, 선점해야 돼요, 이거. 이렇게.
그렇죠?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계단 하나만 찍으세요. 계단 하나.
계단 하나, 오케이.
네네네.
하나.
그리고 자, 그 다음 벽을 이렇게만 둘러요.
예. 에?
이쪽으로 올라가야 되잖아요. 이렇게.
예.
그렇죠? 올라갈 때 바닥 계단을 지면서 올라가요.
점프 바닥 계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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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디까지 갔어? 이거.
이게 기초적인 몽그랄 빌드라고 아까 했던 거 있죠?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는 거.
예.
이걸요, 처음 이렇게 두 번 반복하면 이걸 두 번 빠르게 반복.
빠르게 갑니다.
너무 처음 빠르게 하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됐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요까지 됐어. 요까지 됐어. 여기서 어떻게 해요?
그쵸?
또, 또 올려, 또 올려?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이, 이쪽으로 올라가요. 이쪽으로. 이게 몽그랄 빌드. 네. 이게 이거 천천히 배워야 되거든요.
이게 돼? 예.
점프하는 걸요. 계속 계속 한번 해보세요. 계속. 좀 낮아지죠?
예.
이 점프 피로도가 있어요. 포나에. 그거는 세 번까지밖에 반복을 못 하거든요. 세 번 이후로는 점프가 낮게 돼서 이 빌드가 안 돼요.
아, 오케이. 세 번까지만.
세 번까지만 해도 되고, 두 번이 제일 안정적, 세 번은 살짝 무리.
오케이. 이거는 두 번에서 세 번.
여, 여기 따라보세요. 따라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어, 안 쏘면은 그냥 무시하고 가는데 쏘면요, 기본적으로 벽을, 벽이랑 계단을 지어요.
네.
그리고 자신을 이렇게 둘러요.
벽이랑 계단. 이렇게.
교전을 해요.
예.
상대가 진짜 피가 없어.
예, 예.
그러면 푸시를 해요.
저 뭐야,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짓는 거야?
그리고 여기서 쏴요. 빵빵빵빵. 자, 이건 계단 바닥 벽이랑 삼 단 푸시거든요.
예.
이게 왜 이렇게 삼 단을 하냐? 계단은 그냥 이러, 이러고만 가요. 이게 낙사가 있잖아요. 총을 들고 있다가 밑에를 가요. 낙사해. 그래서 생긴 게 이제 삼 단 푸시랑 이 단 푸시가 생겼거든요. 계단 바닥벽, 계단 바닥벽, 계단 바닥벽. 이게 계단 바닥벽 할 때 시선 처리를요. 바닥벽 할 때 살짝 밑에 보시는 게 좋아요. 여기가 제 집이에요. 저를 한번 뚫어보세요. 벽을 계속 쏴보세요. 막을 수 있거든요. 벽 그냥 거기서 꾹 누르고 있어요. 이렇게 막을 수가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제가 다른 꿀팁도 알려드리면 상대가 이렇게 올려요. 자꾸 이렇게 올리면서 올려요.
네네. 예. 빠르게 올리면 답이 없네.
그럼 답이 없잖아요. 상대가 너무 위에 있어. 난 질 것 같아.
예. 네네.
그러면 진짜 이건요. 이거는 진짜 게임상 쓰레기짓 하는 거거든요.
예.
밑좀 까세요. 내가 막 진짜 엄청 엄청 잘해. 막 이렇게 막 이렇게 가면서 막 편집도 하고 막 이렇게 편집하면서 가. 그러면은 밑좀 까세요. 빌드 최대한 빠르게 엄청 올려볼게요.
네네. 까도 돼?
자, 밑좀 한번 까보세요. 이게 밑중을 까면은 답이 없거든요. 이게 밑중 까면요, 상대방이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예. 아, 밑에 깔아.
네, 벽 뺏는 법은 알죠?
모르죠, 모르죠.
상- 이제 요즘은 다 박파로, 박파라고, 박스파이트라고 작은 공간 안에서 편집샷을 때리는 게 유행이거든요.
예,
제가 일 평집 안에 갇혀 있어요. 벽은 이게 나무는 두 방이 나거든요. 두 방. 두 대 때리고 제 걸로 바꿔요. 빠르게 해야 되거든요. 하고 바로 클릭. 쬐끔만 보여드리는 이게 샷이 있거든요. 창문 편집 아시죠? 창문 편집. 제가 이게 차이점 알려드릴게요. 제가 창문 편집의 차이점 알려드릴게요. 봐요. 지금 여기서 제가 쏠 거예요. 이렇게 쏴요.
예.
지금 거의 다 보이죠? 저 헤드가 맞기 쉽다는 거죠. 반대쪽 창문을 해볼게요. 쬐끔밖에 안 보이죠?
이게 왜, 왜, 왜 그렇지?
이게 이게 좌각이랑 우각인데 이것도 이거 쬐끔밖에 안 보이잖아요. 좌, 좌각이라 상대한테 잘 안 보여요. 나한테는 엘모이님 다 보이는 거지, 몸이. 네. 이렇게 네 가지가 있거든요.
예. 네네.
택티컬, 펌프, 그리고 이게 에이알, 삼, 어그. 이게 이거는 이건 배그에서 보던 어그랑 매우 비슷합니다.
점사, 점사.
에임이 좋으면요, 헤드 하나당 육십사 데미지가 들어가거든요. 원콤이 나요.
예.
스카는 그냥 연사력이 빠르고 좋습니다. 택티컬은 연사력이 빨라요. 펌프는 한 방 한 방 데미지가 매우 세요. 헤드를 맞추잖아요. 보라색부터는 원콤이 무조건 나요. 펌프를 어떻게 쓰냐면요. 펌프를 빵 쏴요. 쏘고 빠바바바바바바 그 정도만 하셔도 포린이라는 걸 탈출할 수 있어요.